안녕하십니까? 빛생TV 대동한솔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외계행성에서 온 빛의 일꾼들의 슬픈 운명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만이 전부라고 생각하고 살아온 우리들이 하늘의 천사가 지구에 내려왔으며 지구 행성에서 살고 있는 세 사람 중 한 명의 우주적 신분이 천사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믿으시겠습니까? 지구 행성에서 살고 있는 세 사람 중 한 명은 하늘에서 죄를 짓고 땅으로 쫓겨난 천사입니다. 하늘에서 죄를 짓고 땅으로 쫓겨난 천사들은 우주의 사법제도를 통해 판결된 내용에 따라 지구 행성과 같은 감옥 행성에서 영혼의 물질 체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구 행성에는 다양한 외계에서 들어온 영혼들이 함께 살고 있으며 지구의 80억에 달하는 인구 중에 약 17%인 13억 명가량이 외계 행성에서 온 영혼들입니다. 그 중의 12%에 해당하는 많은 영혼들은 자신의 행성을 운영하다가 행성을 멸망하게 한 영단관리자 또는 행성 멸망에 큰 책임이 있는 일반 영혼들을 말합니다. 이들은 지구 차원 상승 시기에 지구 행성의 문명을 재건하는 역할이 있기에 저희 빛의 생명나무에서는 이들을 외부 지원팀이라 말합니다. 이들은 모든 기억을 봉인한 채 지구에서 인간의 육신을 입고 있지만 이들에겐 그들만의 슬픈 운명이 있습니다. 지구 행성은 하늘에서 죄를 지은 천사들이나 외계 행성에서 카르마를 가진 영혼들이 들어와 자신의 카르마를 해소하는 우주의 감옥 행성입니다. 우주에서는 지구와 같은 감옥 행성이 약 150여 개가 운영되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지구는 우주의 중죄인들이 들어와 있는 곳입니다. 또한 지구 행성은 중죄인들의 카르마를 관리 감독하면서 카르마의 원인이 무엇인지 찾아내고 그 영혼을 교정하기 위한 해법을 찾고 있는 우주의 실험행성이기도 합니다.
이 과정은 엄격한 하늘의 통제 속에서 카르마를 해소하는 아바타를 통하여 본영이 자신의 모순을 제대로 바라보고 자신의 모순을 인지하여 에너지의 균형을 맞추는 것으로 그 영혼의 미래를 준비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외계 행성에서 지구에 빛의 일꾼 신분으로 들어와 있는 외부 지원팀 소속 빛의 일꾼들 모두는 행성의 영단을 책임졌던 영단의 최고 책임자나 영단 관리자들입니다. 이들은 창조주를 대신하여 행성을 운영하고 행성을 관리하는 행성의 최고 책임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의 잘못으로 인하여 자신이 운영하던 행성이 멸망되었으며 이 과오를 지구에서 재현하며 자신의 카르마를 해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외부 지원팀 빛의 일꾼들은 자신의 행성 재건 여부가 이 지구에서의 삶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영단 관리자의 카르마는 자신의 행성이나 주변 행성에서 풀 수가 없기에 주기마다 열리는 지구 같은 실험 행성에서 카르마를 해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대우주의 7주기에 우주의 카르마를 풀기 위해 선정된 곳이 이곳 지구입니다. 지구행성에 살고 있는 외부 지원팀의 삶은 고달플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호모사피엔스라는 인간의 몸이 외계행성에서 온 영혼들인 이들이 처음 입어보는 외투이기 때문입니다. 외계행성에서 온 영혼들은 자신의 고향별에서 파충류의 옷을 입고 살기도 했고 조류나 어류, 포유 동물들의 외투를 입고 수백만 년, 수천만 년 동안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지구에 와서 처음 입어보는 인간의 외투를 입고 인간들과 경쟁하면서 어울려 산다는 것은 그리 쉬운 일이 아니었으며 매우 불편한 것입니다. 인간의 몸은 우주에서 가장 최신형 모델입니다.
외계 행성에서 온 빛의 일꾼들이 자신의 행성에서 입었던 외투는 호모사피엔스에 비하여 자전거나 오토바이 수준이었으며 갑자기 최신형 최첨단 자동차와 같은 인간의 옷을 입고 산다는 것은 시골에서만 살던 사람이 도시로 이주하여 도시 생활을 하며 사는 것처럼 낯설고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카르마로 인한 고통입니다. 외계 행성에서 온 영혼들이 지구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대우주가 6주기를 지나오는 동안 우주는 많은 진화와 팽창을 이루었습니다. 수많은 행성들과 항성들이 탄생하였고 생명체의 진화와 다양한 종의 탄생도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대우주가 진화하는 동안 참 많은 문제점들이 발생되었으며 생명체의 아픔과 고통이 있었습니다. 높은 지능을 가진 생명체들이 질서 있게 진화를 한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었으며 그렇기에 생명체 상호 간의 불협화음으로 인하여 모순과 카르마를 무수히 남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세 번째, 외계 행성에서 온 외부지원팀 소속 빛의 일꾼들은 자신의 행성에서 보내는 부정적이고 절망적인 에너지 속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외계 행성에서 온 빛의 일꾼들은 자신이 깨어나야 하는 타임라인이 다가오면 자신이 떠나온 행성의 비참한 모습이나 절망적인 상황들을 구체적으로 하늘로부터 통보받게 됩니다. 자신 행성의 현재 상태를 잊지 말라고, 행성 주민들이 받고 있는 고통을 잊지 말라고, 행성의 미래가 당신에게 있음을 잊지 말라고, 자신이 온 행성의 현재 에너지 상태 그대로를 지구행성에 살고 있는 아바타에게 지속적으로 보내주고 있습니다. 절망에 휩싸인 행성의 에너지와 고통 속에 살고 있는 생명체들이 방사하는 에너지를 그대로 아바타가 받고 있는 것입니다.
외부 지원팀 대부분은 자신이 깨어나는 타임라인이 올 때까지 왜 아픈지도 모르고 아파야 하며 원인도 알 수 없고 치료 방법도 없는 각종 질병과 통증에 시달리면서 자신의 카르마를 해소하는 슬픈 운명입니다. 자신이 깨어나야 하는 타임라인이 올 때까지 왜 아픈지도 모르고 아파야 하며 원인도 알 수 없고 치료 방법도 없는 각종 질병과 통증에 시달리면서 자신의 카르마를 해소해야 하는 슬픈 운명입니다. 우주에서의 죄는 옳고 그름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생명체에 대한 존중 없이 행하는 과도한 실험이나 호기심, 하늘에 대한 무지, 그리고 자만과 교만으로 창조주의 신성한 영역을 침범하고 자연 환경을 파괴하여 생명체들이 더 이상 못 살게 되거나 더 이상 진화를 하지 못하게 하는 경우를 말하는 것입니다. 행성을 멸망시킨 장본인은 자신의 카르마를 모두 해소하고 영의 모순이 교정되어야만 합니다. 영의 모순이 해결되지 못한다면 소멸이 되어 이 우주에서 완전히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어쩌면 지구에서의 삶은 하늘이 주는 마지막 기회가 될지도 모르기에 지구에서의 삶은 정말 슬픈 운명이며 마지막 희망이기도 합니다. 지구 행성은 자기장, 중력, 경락 봉인으로 인하여 자신이 누구인지 기억하지 못한 채로 자신의 카르마를 해소하여야 했던 곳이었습니다. 감옥 행성이자 실험 행성이었던 이곳 지구는 지구 차원 상승을 통하여 우주의 빛나는 별, 자미원이 될 것입니다. 카르마를 해소하고 영의 모순을 해결하여 자신의 행성을 재건할 수 있는 희망과 꿈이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위하여 250만 년 전 창조주께서는 여러분들과 약속을 하셨으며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한 지구 차원 상승의 타임라인이 도래하였습니다.
그동안 지구행성에서 힘들고 수고로운 삶을 살아오신 외부지원팀 빛의 일꾼 여러분들의 노고에 감사드리며 행성 재건을 위한 약속의 시간이 시작되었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대동한설이었습니다.